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새 책 칼춤이 나왔습니다. 노란 완장찬 문위병들의 피 비린내 나는 칼춤, 정치 보복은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에게 필독을 권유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이 써온 세 권의 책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제일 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육 년 오월까지 삼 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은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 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입니다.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이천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입니다. 도서 주문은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연락 바랍니다.
윤칼세 동지 여러분, 에, 오늘은 이 박근혜 대통령이 에, 그 대선 후보 경선 때에, 그러니까 이천칠 년이죠. 그 경선 때에 썼던 에, 박근혜 자서전과 어, 저하고 얽힌 어, 뭐 아주 작은 어, 뭐 인연이랄까요? 그런 얘기부터 좀 시작할까 합니다. 아, 지금 어, 보고 계시는 화면이 아, 박근혜 대통령이 이천칠 년이죠. 어, 이명박 대통령 후보와 아, 한나라당 대선 후보 경선을 위해 가지고 그 경선에 앞서서 어, 내놓은 아, 박근혜 자서전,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라는 제목의 아, 자서전입니다. 어, 이게 지금 무슨 최순실이가 쓴 게 아니라 직접 어, 본인이 쓴 겁니다. 어, 정말 담백하고 간결하고 어, 그런, 그런 어, 인격이죠. 그런 인격이죠. Personify, 어, 인격을 이제 에, 보여준다는 건데, 어, 박근혜 대통령은 언론에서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이 참 난도질했던 것과는 전혀 달리 참 그야말로 문장가입니다. 명문장가예요. 어, 실제로 수필가 활동을 했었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천칠 년에 경선, 대선 후보 경선이 끝난 다음에 아, 일 년 정도 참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러던 사이에 어, 저랑 통화할 계기가 있었습니다. 전화 통화를 할 계기가 있었는데, 어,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당시 에, 제가 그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라는 제목의 어, 자서전을 제가 어, 샀습니다. 그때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제가 드려야 되는데 어, 드리지 못했다. 그래서 제가 아이고 지금이라도 어, 서명을 해 주셔서 보내주시면 어, 제가 아주 어, 기꺼이 잘 받겠습니다. 뭐 이런 인사를 제가 했죠. 그랬더니 아, 박근혜 대통령이 아, 인편을 통해서 보내주신 겁니다. 윤창중 위원님 회존 이천팔 년 구월 사일 박근혜 드림. 역시 참 기록은 무서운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어, 구 년 한 삼 개월 전, 구 년 삼 개월 여월 전에 아, 그런 기록이군요. 윤창중 위원님 회존 이천팔 년 구월 사일 박근혜 드림. 참 인생은 기구한 겁니다. 아, 그로부터 한 구 년 후에 지금 서울구치소에서 이 어려운 시련기를 보내실 거라고는 아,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어, 오늘 중앙일보 보도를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십 점 영팔 제곱미터죠. 세 평입니다. 세 평. 십 점 영팔 제곱미터 독방에서 외부인 접견을 전혀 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밖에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완전히 혼자 살아가는 삶을, 어, 지금 살고 계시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최근에 이 감정 컨트롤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런 보도가 있어요.
에, 한 교정당국 관계자다 해가지고 에, 감정 컨트롤에 어려움을 겪는 듯한 모습이 나타난다고 들었다. 혐의를 벗을, 벗을 수 없다는 무력감과 반대로 어떻게든 혐의를 벗어야 한다는 어, 절박감이 교차하는 게 아닌가 싶다고 말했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들은 정말 하지도 않은 소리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틀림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정말 감정 컨트롤이 어려운 시점이 아니냐라고 저는 봅니다. 어, 어떤 그 시련이 닥쳐왔을 때에 어, 예컨대 탄핵이 밀려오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결정이 되고 구속이 되고 또 재판하러 또 어, 일주일에 네 번씩 어, 팔십여 차례 끌려다니고, 이럴 때에는 내가 살아야 된다. 내가 어떻게 하든 간에 이 살아나야 된다는 그런 각오, 이 삶의 끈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절박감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보면 지나고 보면은 어, 그러한 그 시련을 겪는다는 것이 오히려 쉽습니다. 근데 그 시련의 과정을 겪고 나서 지금쯤 예컨대 이제 닥쳐올 모든 시련이 이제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이제 거쳐간 지금쯤에서는 어 정말 자신을 그 추스릴 수 없는, 걷잡을 수 없는 그러한 그 정신적 갈등이 닥쳐옵니다. 바로 어 지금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엄청난 에, 무력감, 엄청난 절망감에서 그 고통스러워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박근혜 대통령이 쓴 그 자서전을 어 제가 한번 어 찾아봤더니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이 저한테 그 책을 보내주시면서 썼던 그 어 친필 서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에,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경우는 다르지만 그 석해균 선, 선장이 얼마 전에 한 인터뷰를 보니까 제가 상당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했더군요. 그게 뭐냐면은 어, 이제 완전히 무의식 상태에서는 뭐 고통이고 뭐고 잘 모르고 있다가 이제 깨어나 보니까 엄청난 총상 속에서 이제 그 예, 이국종 교수가 수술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그 엄청난 고통이 올 때는 내가 어쨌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수술이 좀 이제 수술한 그 시간이 좀 경과하고 고통이 좀 줄어들 때쯤 되면은 이 자살 충동이 엄청나게 밀려오더라 이거예요. 과연 내가 과거처럼 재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그 불안감, 이러한 무력감, 그리고 이 아, 그렇게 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그 절망감에 휩싸여 가지고 자살 충동이 밀려오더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참 저는 공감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공감하는가는 알게, 아시겠죠? 내가 어쨌든 이 삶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나야 되겠다. 결코 나는 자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미 결심을 하고서 그 시련을 겪었지만 박근혜 대통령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어떤 시련이 오더란, 오던 내가 이 시련을 겪겠다고 결심을 하고 시작한, 참 자신으로 볼 때는 하나의 게임이죠. 전쟁이죠. 이 전쟁에서 나는 반드시 살아남겠다는 결심을 했지, 한, 하다가 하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왔는데, 그러한 모든 시련이 몇 차례 지나가서 더 이상 이제 올 것 같지 않은 그런 시점에서는 자살과 같은 극단적인 선택을 떠올리게 된다. 그런데 그 이국종 교수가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 위로해 줬다는 거죠. 그래서 석해균 성자 선장이 정상, 뭐 백 퍼센트 정상은 아닙니다만, 아, 백 퍼센트 성, 성, 정상은 아니고 지금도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시련인 겁니다. 네. 그런데 그 제가 현 시점에서, 그래서 현 시점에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좀 진언을 다시 보내고 싶습니다.
첫째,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온다 해도 자살이라는 극단적 선택은 결코 옳은 결정이 아니라는 것을 신조처럼 갖고 신조 이 세월을 보냈으면 합니다. 만약 지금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면 너무너무 억울한 삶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치면서 지금도 서울구치소 앞을 지키는 수많은 사람들의 눈동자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보도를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보내온 그 편지나 엽서를 읽으신다 하더라고요. 제 칼럼, 제 방송이 어떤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clears throat> 좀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지금 숨죽이면서 울고 있습니다. 자살로서 결백을 밝힐 수 있다는 것은 오판입니다. 자살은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합니다. 노무현의 자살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좌파 언론, 대한민국 언론은 모두가 좌파입니다. 대한민국 좌파 언론이 뒤늦게나마 노무현을 미화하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했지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럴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리고 문재인 정권을 세운 일 등 공신이 언론 스스로 자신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은 결코 잘한 선택이 될 수 없습니다.
억울해서라도 결코 자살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 만약 교도소가 박근혜 대통령이 극단적 선택을 하도록 방치하는 결과가 발생한다면 문재인 정권은 붕괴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경고합니다. 둘째, 박근혜 대통령은 결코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무력감과 절망감을 이제 청산하셔야 됩니다. 만약 박근혜 대통령 자신이 무너지면 대한민국 보수 우파 전체가 지금보다 더 치명적으로 무너져서 재기할 수 있는 바탕을 완전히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 스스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계시는 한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결코 재기할 수 없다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계시는 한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결코 재기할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박근혜 대통령과의 정치적 인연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잔혹하게 굴고 있지만 자유한국당의 전망이 단 한치도 나아진 것이 없다는 사실, 조금도 나아진 것이 없다는 사실이 바로 입증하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 보수 우파를 망쳤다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내쳐버려야 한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박근혜 대통령의 처지가 더 망쳐진다고 해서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재기할 수 있는 시간을 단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더 죽인다 해서 보수 우파가 빨리 재기할 수 있다는 것은 결코 현실이 아닙니다. 현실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든 지금처럼 생의 끈을 버텨줘야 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위해서이기도 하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재기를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박근혜 비극의 본질이에요. 박근혜 비극의 본질이다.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박근혜 대통령을 떼놓고서는 재기할, 재기를 말할 수 없다. 바꿔 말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상황이 좋아져야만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재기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박근혜 비극의 본질인 거죠. 홍준표 대표가 잘 새겨듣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박근혜 대통령에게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치와 인생은 관뚜껑을 닫을 때야만 비로소 누가 승자인지 알 수 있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바꿔 말하면 현직 대통령 문재인과 현재 감옥에 들어가 있는 박근혜 대통령 두 분 중 과연 누가 누가 궁극적인 승자가 될 것인가는 누구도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신만이 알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니, 관뚜껑이 닫힌 뒤에도 알 수 없는 것이 정치이고 인생이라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안에서도 참 매일매일 매 순간 생각하면서 기운을 차렸으면 합니다. 넷째, 내년 이월 문재인 사법부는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는 재기할 수 없을 정도의 형량, 중형을 <clears throat> 때릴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그런 결심을, 그런 판단을 지금부터 단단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박근혜 대통령을 단군 이래 최악의 군주로 만들어야만 자신들의 정체성이 확고해진다고 판단하고 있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조선시대의 사화, 조선시대의 참 피비린내 나는 정변, <clears throat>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은 문재인 사법부가 중형을 때리면 때릴수록 조금도 결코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다섯째, <clears throat> 마지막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옥중에서 깨알같이 자신의 지난 흔적들을 메모해서 박근혜 대통령 자신의 눈과 손으로 이 억울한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를 기록할 수 있도록 지금 감옥에서 준비를 하는데 시간을 할애했으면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유일하게 대한민국의 건국과 대한민국의 산업화, 민주화에 대해서 기록할 수 있는 가장 설득력이 있는 그 기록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또한 역사를, 대한민국 현대정치사를 평가할 수 있는 가장 권위 있는 그 위치라고도 저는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기록하는 그 책 한 권이 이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이 억울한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산업화하고 민주화하고 여기, 여기까지 먹게, 먹고 살게 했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좌파, 친북, 종북, 반미 세력에 의해서 난도질 당하고 생매장 당해온 그 수많은 억울한 국민들, 억울한 정치 지도자들, 억울한 선각자들을 그야말로 한 방에 한 방에 그 누명을 벗겨줄 수 있는 그 자서전, 그 기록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글이 나올 거라 봅니다. 또 글을 쓰다 보면 참 밀물처럼 몰아닥치는 그 무력감과 절망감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독방의 시간들을 글을 쓰기 위한 아주 처절한 준비로 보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기회라는 것이 곁으로 찾아온다. 낙관해야 합니다. 잘 아실 겁니다. 인생은 그리 간단히 끝나는 것이 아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저의 간곡한 다섯 가지의 건의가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